장재익입니다.
강대풍입니다. <laughs> 그 우리 장 교수님 책은 요즘 베스트셀러가 돼서 매스컴이고 어디고 아주 떠들썩하더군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자, 앉으시죠.
예, 여사님 앉겠습니다.
앉으시죠.
예, 예, 예. 편하게 앉으십시오. <laughs> 상견례 장소를 이리로 모셔서 결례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
아유, 별 말씀을요. 이도 여기 단골인데 이만한 장소가 있나요? <laughs>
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개의치 마시고 말씀해 주십시오.
아유, 불편한 거 없습니다. <laughs> 그나저나 지혜롭고 이쁜 채리양을 이렇게 우리 아들한테 주신다니까 이게 저희는 뭐 더없이 흡족합니다. <laughs>
회장님께서 저희 손녀딸을 그렇게 어여삐 봐주셔서 감사할 따름이죠.
아이고.
저희도 하준군이 우리 채리랑 짝이 된다니 더없이 기쁩니다.
채리가 가서 잘해야 할 텐데 일찍 엄마를 여의어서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<laughs> 잘 좀 봐주십시오.
그건 걱정하지 마세요. 전 딸 같은 며느리를 얻어서 너무 좋은걸요. <laughs>
부산에 내려올 필요 없어. 조금만 더 있어봐. 응, 그래, 걱정 마, 연두 엄마. 어, 연두는 잘 있지?
연두?
나 꼬마 아가씨 아닌데요?
어?
변연두예요. 그치, 엄마?
오빛나.
결혼할게요. 나 태식 오빠랑 결혼할 테니까 제발 눈 좀 떠봐요.
자기야.
엠마.
응.